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명이 십만 원을 놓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 차 민생지원금 받으셨던 분들, 자동으로 이 차도 들어온다고 생각하시죠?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부분 재신청하셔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머, 정말요? 저는 칠월에 십오만 원 받았으니까 이번에도 자동으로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네, 김복순 어르신처럼 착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실제로 제 이웃 어르신도 자동 지급인 줄 알고 기다리시다가 제가 알려드려서 겨우 신청하셨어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신청이 시작될 예정이고 마감일은 시월 삼십일일로 예상되는데 정확한 일정은 정부 발표를 확인하셔야 해요. 하루라도 늦으면 십만 원을 못 받을 수 있어요.
시월 삼십일일까지로 예상된다고요? 오늘이 구월 일일이니까 오십 일 정도 남은 건가요? 그런데 전문가님, 이번에 뭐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우리 혼자 사는 언니가 일 차 때는 못 받았는데 이번엔 받을 수 있다던데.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세요. 이번에 특례 조항이 새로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일 인 가구, 맞벌이 가구에게는 정말 희소식일 것 같아요. 일 인 가구는 건강보험료 기준이 십칠만 원 이하로 완화될 예정이고 맞벌이는 가구원 수에 일을 더해서 계산하는 방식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와, 그럼 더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런데 이런 좋은 정보를 왜 이제야 알려주는 거예요? 정부에서 제대로 홍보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황혼동행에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놓치지 않도록 예상되는 특례 조항과 신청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잠시만요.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매주 화요일마다 이런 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 놨더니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근데 전문가님, 재산이 많은 사람도 받을 수 있나요? 우리 동네 아파트 가진 할아버지가 궁금해 하시던데.
<laughs> 아, 그것도 이번에 명확해질 것으로 보여요. 재산세 과세표준 십이억 원, 금융소득 이천만 원이 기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하면 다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돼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일 인 가구 특례 조항부터 설명드릴게요. 정말 획기적인 변화로 보입니다. 이번에 정부가 일 인 가구의 실질적인 생활비 부담을 드디어 인정할 것으로 예상돼요. 직장 가입자 기준으로 건강보험료 십칠만 원 이하, 지역가입자는 십일만 오천칠백육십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월 소득으로 환산하면 약 오백이만 원 이하 정도예요. 연 소득으로는 무려 오천팔백만 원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천팔백만 원이라니, 그럼 꽤 많이 버는 사람도 받을 수 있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일 인 가구는 혼자서 모든 생활비를 부담해야 하니까요. 집세, 관리비, 공과금 다 혼자 내야 하잖아요. 정부가 이런 현실을 반영한 것으로 보여요. 특히 은퇴하신 시니어분들, 청년층, 저임금 근로자분들을 배려한 정책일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칠십 대 독거 어르신이 계신데 건강보험료가 십육만 원이셨어요. 일 차 때는 기준을 넘어서 못 받으셨는데 이번엔 십칠만 원 이하로 완화되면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기대가 되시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일 차를 받으셨어도 이 차는 대부분 새로 신청하셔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동 지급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제가 아는 어르신 한 분은 일 차 때 십오만 원 받으셨는데 당연히 이 차도 자동으로 들어올 줄 알고 기다리셨대요. 다행히 제가 알려드려서 준비하고 계시지만 자칫하면 십만 원 놓칠 뻔 하셨죠. 신청 기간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될 예정이고 마감은 시월 삼십일일로 예상됩니다. 정확한 일정은 정부 발표를 확인하셔야 해요.
아이고, 정말 위험할 뻔했네요. <laughs> 좋아요 버튼 꼭 눌러드려야겠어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시니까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맞벌이 가구 특례 조항도 설명드릴게요. 이것도 정말 획기적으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맞벌이 가구가 받았던 역차별이 해결될 가능성이 높아요. 맞벌이 가구 특례 조항, 이건 정말 혁명적인 변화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에는 맞벌이 부부의 건강보험료를 단순 합산했어요. 그러니까 각자 조금씩 벌어도 합치면 기준을 넘어버리는 불합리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번에 가구원 수 더하기 일 방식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삼 인 맞벌이 가족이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남편 건강보험료 십팔만 원, 아내 십오만 원이면 합계가 삼십삼만 원이에요. 원래는 삼 인 가구 기준인 삼십육만 사천 원과 비교했는데 이제는 사 인 가구 기준인 사십사만 이천 원과 비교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아하, 그럼 훨씬 유리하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인 맞벌이 가구는 오 인 가구 기준으로 계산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렇게 하면 실제 가처분 소득을 더 정확히 반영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바뀔 것으로 보이냐면요. 맞벌이는 출퇴근 비용도 두 배, 직장 관련 지출도 두 배거든요. 그런데 기존에는 이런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했어요. 외벌이 가구보다 오히려 불리했죠. 이제야 형평성이 맞춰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재산 기준도 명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재산세 과세 표준 십이억 원 초과, 연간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인 경우만 제외될 가능성이 높아요. 즉, 십이억 원 이하는 모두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건 왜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냐면 소득은 낮은데 고가 자산만 보유한 분들 또는 금융자산만 많은 분들을 걸러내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실제로 생활이 어려운 분들께 혜택이 돌아가도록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계셔도 건강보험료 기준만 맞으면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돼요. 하지만 십이억 원 넘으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혜택도 신청하지 않으면 소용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 예정이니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실수하면 십만 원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먼저 정부이십사에서는 신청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실 것 같아요. 정부이십사가 아니라 카드사나 지역사랑 상품권 앱에서 신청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온라인 신청은 이렇게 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이비국민, 엔에이치농협, 롯데, 삼성, 신한, 우리, 하나, 현대, 비씨카드 중에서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토스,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정부이십사가 아니라 카드사에서 신청하는 거군요. <laughs>
여러분, 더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중앙정부 십만 원과 별도로 지자체에서도 추가 지원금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복 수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돼요. 서울시는 기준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이하 가구에 최대 십만 원, 경기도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 최대 이십만 원, 부산은 저소득층에 최대 이십오만 원, 대구는 영세 자영업자와 일 인 가구에 최대 삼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와, 그럼 이천십만 원에 지자체 지원금까지 합치면 꽤 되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일 차 사십만 원, 이 차 십만 원에서 총 오십만 원 받으실 것으로 예상되고 지자체 지원금까지 합치면 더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구별 건강보험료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꼭 메모해 두세요. 일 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십칠만 원, 지역가입자 십일만 오천칠백육십 원 이하로 예상됩니다. 월소득 오백이만 원 정도예요. 이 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이십팔만 오천 원, 지역가입자 이십만 구천구백칠십 원 이하로 예상됩니다. 월소득 팔백이십오만 원 정도일 것 같습니다. 삼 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삼십육만 사천 원, 지역가입자 삼십일만 오천 원 이하로 예상되어 월소득 천오십오만 원 정도일 것으로 보입니다. 사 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사십사만 이천 원, 지역가입자 삼십일만 원 이하로 예상됩니다. 월소득 천이백팔십만 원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 기준에서 조금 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맞벌이면 가구원수 더하기 일로 계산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기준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재산이 십이억 이하면 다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돼요. 만약 탈락하셨다면 이의 신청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국민신문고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균 오 일 이내에 재심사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돼요. 여러분, 여기서 잠깐! 이렇게 중요한 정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자, 이제 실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하나씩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세요. 첫째, 본인이 해당되는지 확인. 일 인 가구는 건강보험료 십칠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이십팔만 오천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삼십육만 사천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사십사만 이천 원 이하로 예상됩니다. 맞벌이면 가구원 수에 일 더해서 계산될 가능성이 높아요. 둘째, 재산 확인. 재산세 과세표준 십이억 원 이하, 금융소득 연 이천만 원 이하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신청 준비. 카드사 앱 설치하거나 주민센터 위치 확인하세요. 본인 인증 수단도 준비하시고요. 네 번째, 신청 기간 체크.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 예정이고 마감은 시월 삼십일일로 예상됩니다. 오늘이 구월 십일일이니 오십 일 정도 남은 것 같네요. 다섯째, 사용 계획 세우기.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 예정입니다. 동네 가게, 전통시장, 편의점 등에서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님, 정말 감사해요. 이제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릴 게 있어요. <laughs> 일 차 받으신 분도 대부분 재신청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자동 지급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 계시면 꼭 알려드리고 도와드리세요. 주민센터에서 직접 신청 도와드릴 것으로 예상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유알엘 있는 문자는 무조건 사기일 가능성이 높아요. 정부는 링크 문자 안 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사용기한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꼭 사용하셔야 할 것 같아요. 안 쓰면 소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자체 추가 지원금도 놓치지 마세요. 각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복 수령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니까 꼭 챙기세요. <laughs> 이제 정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시작 예정이니 미리 준비해 두시고 바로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처음에 자동 지급인 줄 알고 있었는데 재신청해야 할 가능성이 높다니 정말 놀랐어요.
<laughs> 네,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배운 내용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일 인 가구 특례 조항으로 건강보험료 십칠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언니분 십육만 원이시니까 꼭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벌이 가구는 가구 원수 더하기 일로 계산될 가능성이 높아서 훨씬 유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며느님도 확인해 보세요. 재산 십이억 원, 금융소득 이천만 원 이하면 모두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파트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 예정이고 마감은 시월 삼십일일로 예상됩니다. 카드사 앱이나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 차 받은 분도 대부분 재신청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동 지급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용은 시월 삼십일까지로 예상됩니다. 동네 가게, 전통시장, 편의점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대형마트 온라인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자체 추가 지원금도 확인하세요. 중복 수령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말 완벽해요. 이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겠어요. 오늘 바로 우리 언니한테 전화해서 알려줘야겠어요.
네, 꼭 그러세요. 그리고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스마트폰 사용 어려우신 분들께도 알려드려 주세요.
여러분, 이번 이 차 민생지원금은 정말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도록 특례 조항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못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이 구월 십일일, 신청 시작 예정일인 구월 이십이일까지 열하루 남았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서 바로 신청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황혼동행은 항상 여러분 곁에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맞아요. <laughs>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시는 황혼동행 정말 고마워요. 저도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시니어를 위한 건강보험료 절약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일 차 받으셨어도 이 차는 대부분 재신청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 예정이고 마감은 시월 삼십일일로 예상됩니다. 놓치면 십만 원을 못 받을 수 있어요. 정확한 일정과 기준은 반드시 정부 공식 발표를 확인하세요. 모든 어르신들이 이번 혜택 꼭 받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황혼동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